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셜록이가 왔고요. 오늘 해볼 챔피언은 top 가렌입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상대 챔피언은 top 레, 레넥톤이고요. 아, 발음이 꼬였네요. 레넥톤은 집중 공격 룬에다가 결의, 저는 정복자에다가 결의를 들어줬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레넥톤, <laughs> 아, 저 말고 있는데, 레넥톤 상대 시 주의점은 레넥톤은 분노가 많이 찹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 분노 차있을 때는 최대한 딜그 피해주시고, 또 제가 킬각이 가끔가다 역kill각이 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레넥톤이 분노가 쌓인 상태로 들어와서 강화 W라면 스턴이 길게 먹혀요. 그리고 이제 E로 먼저 그 뭐였지? 끊어내기였나? 그 스킬 사용 후 Q를 돌려주면 가렌이 죽게 돼서 그 부분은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음, 막 그게 레넥톤이 어렵다 싶으면은 육
미니언들이
너
렙 이후 궁이
생성되었습니다.
자신을 믿어라.
생겼을 때 레넥톤 궁을 한번 빼주시고 싸워주시면 됩니다. 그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빼는 건 필요 없다는 거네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레넥톤 상대로도 초반에 이 안 오는 거 보니까 상대 선레 같긴 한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이거 정보 알려주려고, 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쉬운데.
진영을 무너뜨려라!
정복자 최대한 터트려주시고 더블 치고 있네. 일 렙 살짝 살려줍니다. 지금 이제 Q 아니면 E인데 아직 뭘 찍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잡았죠?
퍼스트 블러드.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거 레넥톤 이제 텔 타고 올 텐데 별거 없죠. 텔 타고 와도. 그러니까 상대 점멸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만 주의해 주셔서 체력 좀 채워주시고, 이게 아까 제가 말한 그 킬각이에요. 킬각. 상대가 점멸로 들어온 다음에 저를 때리면은 죽기 때문에, 근데 지금 레벨업 하면서 체력이 찼죠? 그럼 좀 안심이고,
돌격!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데마시아!
이제 집을 가져야죠. 집 가져오는 건 좀 아까운데 집 가져오는 척을 합니다. 라인을 밀죠. 그럼 지금 이제 받아 먹어주면 되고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한 번만 돌려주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나이스인데? 아깝다. <laughs> 그럼 라인 쭉 밀어주시면 되죠. 라인을 어정쩡하게 만들고 가면은 안 좋기 때문에
눈도 깜짝 안 한다. 전진!
끝까지 다 받게 해주시고, 다음은 레넥톤 어떤 템을 사오냐에 따라서 맞춰가 주시면 됩니다. 공템 사오면은 뭐 닌탄 먼저 올릴 거고, 닌탄 먼저 올려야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레넥톤 풀도 빠졌고 이젠 서로 조건이 같죠. 텔도 없고. 그 다음 다음에 가렌이 더 유리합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단지 저 분노가 차있죠. 저 분노는 항상 봐주셔야 돼요. 분노 지금 계속 모으고 있죠.
우리가 곧 정의다.
이러면은 그 발이랑 상대가 똑같습니다. 그냥 사려주시면서 당겨주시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아이도 잘 크고 있고 상대 정글이 안 보이기 때문에 룰 좀 해주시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레넥톤도 함부로 철거 터트리러 못 오죠.
이제 궁을 한번 빼주셔야 되는데 상대 레넥톤 지금 분노가 없죠. 굳이 빨리 밀 필요도 없고 슬로우 푸시 해주시다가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딜교 좀씩.
전진!
아, 아쉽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다이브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망가야 된다. <laughs> 도망가야 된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전진!
좀 밀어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리징을 해?
눈도 깜짝 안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프리징 깨주시고 다음은 이렇게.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아, 철거가 터지네. 좀 아쉽네요, 그 부분은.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안돼. 대포 놓쳤죠? 아, 분노가 있네. 라인 밀고 라인 밖에 두고 핑와 푸시러 가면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의 상대가 둘 다 잘 돌아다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킬각이거든요. 이제 궁을 언제 빼느냐가 중요한데 궁 빼야 됩니다. 이거 한 번에 잡으려고 하면은 제가 역킬각이 나요. 그쵸?
필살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궁을 한번 빼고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저도 타-, 타워 철거 터트려 볼 수 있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까지 뺄 수 있으면 빼고
눈도 깜짝 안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 돌격!
날뛰고 있습니다.
딜이 안 되죠, 상대가. 궁 돌면은 잡는데 궁 안 돌아도 잡죠, 이 정도면. 천천히 밀어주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나? 아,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어쩔 수 없죠. 빨리 밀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타워 철거까지 계속 말려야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 나머지는 네, 타워 포탑만 골드만 뜯고 뜯었죠? 라인 계속 말려주면서 집 가줘야죠. 집 안, 안 가도 되겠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을 뺐다고? 이거 킬각 잡으면 잡을 수도 있거든요. 전 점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전진! 버티어라!
아쉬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킬각 나올 것 같은데. 잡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넥톤은 궁만 빠지면은 한번 그 다음부터는 가렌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궁 빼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궁을 먼저 빼고 잡아주시면 잡기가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타워, 아, 밀어야겠다 이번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고
눈도 깜짝 안 한다.
집. 레넥톤 이쯤 되면 진짜 울 거거든요. <laughs> 근데 씨에스는 잘 먹었네요. 이제 가렌이 이만큼 잘 커졌으면 그만큼 이제 킬값을 해야 됩니다.
왕 폐하의 이름으로.
천천히. 안 보이죠? 당겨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W 쓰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 타이밍 맞춰서 W 써주시면은 딜 로스 없이 다 넣을 수 있고요. 이제 벌써 반피죠. 이제 아마 먼저 레넥톤 궁을 먼저 뺄 겁니다. 한번 들어가서
진영을 무너뜨려라!
잡고
전장의 지배자.
끝났죠.
승리.
레넥톤 상대는 뭐 레넥톤이 들어와주면 thank you인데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면 되고요. 올라프가 잘 봐줬죠. 뭐 딜량도 준수하게 넣고, 음, 레넥톤이 망호치고는 많이 넣기도 했고 못하는 레넥톤은 아니거든요. 저 정도면. 처음에 제가 솔킬 따고 나서도 좀 뭔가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 갱을 한번 당하고 나더니 그때부터 이제 차이가 확 났죠.
하, 어, 레넥톤 상대는 이것만 주의하세요. 상대 킬각이 은근히 잘 납니다. 역kill각이. 저도, 저도 처음에 레넥톤 상대할 때 힘들었는데 그 이유가 분명히 가렌이라 믿고 제가 버틴 것도 있는데 갑자기 레넥톤이 한번 전멸로 들어온 다음에 W 그 다음에 E로 토막내기 하면서 점화 Q 하면은 가렌이 녹습니다. 지금 이번 레넥톤 같은 경우는 점화가 아니고 텔이었죠. 만약 점화였으면은 제가 처음에 솔킬 타이밍에도 오히려 역킬각이 나와서 제가 따였을 겁니다. 그 부분은 항상 레넥톤 상대로 주의해 주시고요. 레넥톤은 무조건 두 번으로 나눠 잡습니다. 먼저 궁을 한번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체력 어느 정도 채워주시고 그 다음 다시 진입하는 겁니다. 그렇게 잡으셔야 되고요. 이것만 기억하시면은 쉽게 잡아주실 수 있고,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네, 이상 셜록이었습니다.